습니 더러워요. <laughs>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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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고 들어와. 입에 입에 입에. 먹어. 이래도 익충? <laughs> 네, 반갑습니다. 철템입니다. 자, 여기는 인천의 계양산이고요. 여기 러브버그가 오지게 많이 나왔다고 해서 바로 달려왔습니다. 자, 러브버그 촬영. 지금 두 번째죠? 와, 지금 엄청 달라붙어요. 아, 여기 기둥에 다 달라붙어 있어. 이 밑에 다 러브버거거든요. 와. 와 이거 봐. 장난 아니다. 이게 다 러브버거야. 야, 이거 등산 못 하겠는데? 자, 이 계양산이 인천에서 가장 높은 산이긴 한데, 비교적 낮은 산이죠? 그래서 등산객이 좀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 난리 났습니다. 거의 재앙 수준인데? 와, 이게 진짜 익충이라고는 하는데, 와, 굉장히 불편한 익충 같습니다. 자, 이 익충과 해충의 구분이 인간의 관점이 아니라 생태계적 관점으로 봐야 되거든요? 러브버그 같은 경우는 유충 때, 썩은 낙엽, 썩은 식물, 동물의 배설 등을 분해하거든요? 그래서 토양의 영양분을 순환을 합니다. 그다 커서는 꽃의 수분을 돕거든요? 그래서 익충으로 분류가 됐는데, 야, 이렇게 많이 발생된 거 보면은, 와, 진짜 그, 기준이. <laughs> 이 정도면 재앙이 맞는 것 같은데? 이 로봇복 쌓인 거 보세요, 이거. 진짜 엄청나다. 와. 여기 지금 난리났어. 와. 이거 <laughs> 지향이 맞는 것 같은데. 와. 아니 이거 아 이게 러브버거 냄새인가? 대박이다. 이 엄청나네요. 와. 와. 올라올 때 아무것도 아니었네. 이보세요. 와! 와! 저다, 러브보그! 야, 이 정도면 재앙이 맞다. 야, 계양산 진짜 이거 완전 테러 맞았는데? 에이! 오늘 일요일이거든요? 한 명도 없습니다. <laughs> 야, 인천 난리 났다. 여기 춘군 형님 와야 되는데 몸에 붙은거 봐 <laughs> 안녕하세요 빨 빨리 와주세요 와 이게 다로브버그에요예 와. 진짜 엄청나다 이거 역대 최대 아니에요? 최대, 최대. 와. 이게 지금 다로브버그야 보세요 와. 예. 예. 와. 냄새 난다고 시체 쓰러진 냄새가 난다고 <목소리> 여기 쓰어러서 모으신 거예요? 이쪽으로? 아니 아니 여요 여기에 그냥 쌓인 거예요? 네. 이 우와. 않아, 이만큼. 이게 깊이가 어느 정도냐면은 십 돼요. 그러니까 10cm. 우와. 이거. 이거. 동전에 삽으로 떤거 채우시라고 10cm가 넘게 쌓였어요 여기 모아둔게 아니라 그냥 쌓인거예요 그냥 와 진짜 고생 많으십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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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럽다 이거, 이거 와 어제는 어땠어요? 어제도 그랬어요 똑같았어요? 어제부터더지 근데 더 너무 더 많은거지 아 <laughs> 이게 러브버그라고 이게 러브버그라고 와. 저는 이거를 이제 모아두신 줄 알았는데 여기 그냥 쌓인 거예요, 로보버가. 제가 아까 전에 아까에 전 뭐라고 그랬죠? 이 해충과 익충의 구분은 생태계적으로 봐야 된다고 했잖아요. 생태계적으로 자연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냐, 새로운 영향을 끼치냐 뭐 이건데. 와, 이렇게 직접 보니까 글쎄요, 이게. 야, 진짜 수분 오지게 높겠는데? 산 올라올 때도 많았는데, 이건 진짜 지금 최악입니다, 최악. 역대 최대 같은데, 지금 이거. 지금 이제 작업하시는 분들 쉬고 계신데, 와. 이거 러브버그야. 아이고, 이게 뭐야? 이게 여기 다 쌓여있던 거예요. 아이고야. 위에도 많이 있어요. 실금 아, 빠. <laughs> <laughs> 해충이 아니고 이충이라고 합니다. 올라올 때도 많이 있었나요? 많데 그렇죠. 저 정상 오니까 엄청나게 있네요. 개항 음, 엄청 많네. 계양산이 많다고 해서 와봤는데 <laughs> 이 정도일 줄은 몰랐어요, 진짜. 이 보세요, 이거. 그러니까 산에 올라오면은 발바닥이 이렇게 된다. 와. 엄청 나죠? 다 러브 버그. 이래도 익충? <laughs> 와, 진짜 엄청나다. 와. 아, 우 씨, 입에 입에 계속 들어가. 엄청 나네, 진짜. 여기 여고정색 이렇게 아주 세. 아마 이기기 토기 안 보일 정도 쌓여서 될까. 아이. 아 이렇게요. 그요 네, 네. 네, 네. 네, 안에 아어 기에 막 들어가려 그래. 아까 코로 누가 얘기. 한 장만 데니까 여기. 어막 기에 들어와 코에 들어와 입에 들어가고. 자, 그나마 러브버거 없는 곳 쪽으로 왔는데요. <laughs> 난리 났다 진짜. 아. <laughs> 여기 밑이 인천이죠? 김포공항이 아니라 인천이 난리 났는데? 자, 인천 계신 분들, 계양산 당분간 안 올라오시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이틀 전에 제가 김포공항에서 러브버그를 촬영했는데, 바로 이제 계양산에 와서 보니까 더 엄청난 숫자가 나왔습니다. 자, 이상, 인천에서 쩔템이었습니다. 아, 어마어마하다, 진짜. 이야. 다들 이제 산에 올라오셨다가 거의 정상 다 왔다가 도망가세요. 이제 여기도 진짜 수북히 쌓인 거죠? 와. 이, 보세요, 이거. 아우, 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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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에 귀 자꾸 들려 그래. 어, 오늘 빛난다. <laughs> 자, 충분히 형님 오셔가지고, 지금 밤에 한번더 올라가고 있거든요? 자, 아까 전에 정상에서 아, 충분히 형님 와야 되는데 했는데, 저주가 이루어졌습니다. 밤에 지금 한번더 올라가고 있어? 자, 지금 두 번째 올라왔는데 낮보다 더 많아요 지금. 우와. 아 이건 분자, 분자. 분자 수준이요? 아 이거 진짜 아무것도 아니. 그 칠대지향 중에 어. 첫 번째 러브 버그. 그 <laughs> 진짜 많다. 우와. 우와. 밤에 더 많. 우와. 우와. 버글버글하다. 밤에 난리나네. 아, 이 썩은 냄새가. 파이트. 우와. <laughs> 엄청나죠 저거. 어, 저기다 러브 버그야? 네. 뭐지? 왜? 왜 이렇게 많은 건데? 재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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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재앙. 진짜 많던가 아까 퍼다만 저기 저기 아직 시작도 안 했어요 지금 시작도 안한 거? 야 저쪽에 재앙 와 재앙 재앙 미치... 재앙 미치겠다 어 냄새 이게 지금 썩은 냄새구나 오늘 두번 올라올 줄 몰랐는데 이거 보세요 와 밤에 더 나오네 밤새 좀 있어보고 싶다 아 그러니까 얘들이 이제 이렇게 모여서 아까처럼 이제 수북히 쌓였던 거죠. 이것도 아까 전에 다 치웠을 텐데, 또 쌓인 거네. 아, 어, 그러네. 이게 다시 쌓인 거예요. 음... 다시 쌓인 거. 바퀴벌레 냄새 같다. 바퀴보다는 솔직히 이 냄새가 나은 것 같아요. 아우, 예? 자, 저는 다시 올라온 이유가 있었죠. 모스칼리버 플립을 챙겼습니다. <laughs> 이거 꼭 해보고 싶었어. 와, 씨. 전기체에 벌레가 많이 달라붙으면 은 퍼버버 한 방에 안 하거든요? 한도 초과. 로보보가 <laughs> 한도 초과로 안 터지고 있어. 대단하다 진짜. 칼로 써야겠다 칼로. 아, 붙이신 거예요 그거? 에? 아니 지가 왔어. 와, 이 정도입니다. 아, 예 밤에 진짜 엄청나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장난이지. 지금 저기 랜턴을 어. 켰는데 랜턴이 없어지고 있어. 빛이 사라지고 있어. 아 진짜요? 아. 이거 장난이 아니네요. 엄청납니다. 제왕 수준인데요, 여기는? 아, 그쵸, 제왕 수준이죠. <laughs> 자, 제가 밤에 다시 올라온 이유가, 모스칼립 한번 써보려고 했거든요? <laughs> 보시면은, 야, 이게 너무 많아서 렉이 걸리네. 와, 다른 걸로 보여드릴게요, 제가. <laughs> 와, 오. 그러니까 얘들이 너무 많이 달라 붙어가지고 불을 꺼야 돼요. 자, 대신 <laughs> 이렇게 일을 잘하는데 불 키면 로보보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렉 걸려. 렉로보가안 없어지고 자꾸 주머니로 들어가. 와, 자 청소해 주는 겁니다. 먹으려는 자, 잡으려는 자. 자 모스칼리버 플립고요. 아 이거 홍보 한번 하려고 가져왔는데 뭐 장점은 이제 접히는 거고 지금은 많이 아실 것 같은데 지금 국내에서 만들어진 전기체가 무조건 버튼을 두개 눌러야 이렇게 작동이 됩니다. 보이시죠 번개 표시? 무조건 이렇게 2버튼을 눌러야 작동이 돼요 그점 알아주시면 되고요 얘의 장점은 이제 접어가지고 어디 가지고 다니기 좋다 뭐 그겁니다 어떻습니까? 대표님 더러워요 <웃음> <웃음> 아, 입에 아, 넣고 <laughs> 아, 들어와 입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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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웃음> 자 러브버그 꽃가루에 자이 러브버그 아 숨차 자, 이 러브버그가 꽃가루를 옮겨준다고 하는데 보시면은 여기 풀에도 앉아 있긴 한데 많이 없고 어디 많이 앉아 있냐면은 진짜 꽃이 꽃이 있는 곳에 아 진짜 밤나무 꽃에 들러붙어서 꿀 빨고 있네 이렇게 엄청 많이 붙어 있거든요 나무에 자 확대시켜 드릴게요 여기 엄청 붙어 있거든요 와이 바글바글하죠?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와씨, 이게 다 러브버그고 아 이게 러브버그 본업이었네 도심에서는 사철나무에 많이 붙어 있더라고요 자 지금 여러분들께서는 러브버그 본업을 보고 계십니다 장미꽃인데 여기에도 이제 러브버그가 붙어 있긴 한데, 그 밤나무보다는 거의 1 0 0분의1밖에안 붙어 있습니다. 그 밤나무가 없었더라면 얘네가 많이 있는 건데, 밤나무로 봤기 때문에, 밤나무와 비교하면 이런 꽃에는 그렇게 많이 붙어 있진 않아요. 이게 어떻게 보면 러브버그 성충의 본업이죠. 그 러브하는 건 운명이고, 이거는 이제 본업이고.